날이 화창했던 어느 토요일 대구에서 WeKO 경북권이 뭉쳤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을 함께 보실까요? 먼저 시민분들께 코이카 인식조사를 실시했어요. 그리고 코이카에 대해 짧고 굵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SDG도 소개했어요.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라고.
얻은 코인으로 문제를 뽑은 다음 코이카와 관련된 간단한 퀴즈를 풀면 끝! 팔찌, 보틀과 스테인레스 빨대까지 푸짐한 상품을 준비했어요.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에도
인스타그램 홍보도 잊지 않고 경북권 위코들이 열심히 준비한 권역 홍보. 조금이나마 코이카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며 저희 위코가 앞으로도 열심히 코이카를 알리겠습니다.
코이카 경북권 WeKO 화이팅!
참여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